저희 반가워요. 저는 성진이고요. 마을 앞쪽에서 대추농사 짓고 그러고 살고 있어요. 저희 오늘부터 에? 왜, 왜 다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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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갖고 와라고 이렇게? 이 뭐 놀 것도 없는데? 참, 그래요. 아무튼 저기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한테 이 기독교를 설명하게 됐어요. 아, 나 이거 못 알았어 이거. 아이, 이 맨날 얼굴 보는 사람도 안 쳐듣고 뭐 하는 게 이게. 아우, 나 못하겠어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게 맨 처음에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게 저기 성민 있잖아, 오성민이 지금 미국 가 있네. 거기 성민이네 할머니가 나한테 그런겨. 그러니까 본인께서 기독교를 좀 배우고 싶다. 근데 바로 교회를 가자니 좀 쑥스럽기도 하고 좀 이렇게 머니까 잘 결심이 안 서기도 하고. 근데 이제 마침 네가 옛날에 목사를 했었고 그다음 서울서 그 목사를 하다가 왔으니까 네가 성경을 알려줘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뭔가 얘기를 준비를 하다가 다른 뭐 저기 정균의 할머니, 그 다음에 성근네 할머니 이렇게 다 들어가지고, 그럼 아예 우리가 같이 모여서 정기적으로 이제 성진이한테 성경을 배우자 얘기가 이렇게 된겨. 그래가지고 오늘 모였는데 나도 이렇게 저기 많이 오실 줄은 몰랐지. 무슨 저기 마을 행사 마냥. 그래가지고 아, 나도 되게 이렇게 민망하고 좀 그래요. 근데 이제 아무튼 그렇게 하려 그래. 아, 어떻게 할 거냐면은 뭐 성경책 갖고 오고 이거 펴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여기 오셔가지고 내가 얘기하는 거 들으면은, 아, 기독교가 이래서 필요하구나, 뭐 기독교가 이런 걸 가르치는구나, 기독교를 믿으면은 이런 인생의 변화가 있겠구나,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게 저도 최대한 쉽게 이 시간을 준비를 할게요. 그래가지고 어, 매일 정한 시간마다, 지금 이 시간마다 이렇게 마을회관에 모여가지고 네, 같이 얘기를 하자고요. 어, 그래서 뭐 부담감 갖고 그럴 거 없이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 내 생각에는 한 여덟 번 정도 기초는 아는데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떻게 질문 있을까요? 어. 수업료는 뭔 수업료예요? 우리 마누라가 가끔씩 배 따먹으면 그거 다 돈 따박따박 받지 마라. 그거 돈 받는 사람이 뭔 수업료예요? 그냥 편하게 오고 그래야 이제 그 신경 쓰지 마시고, 어, 그냥 편하게 와서 얘기 듣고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되겠습니다.